좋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친히 저의 무기가 되어주시고 또 저의 방패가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적으로 아무리 강력한 무기가 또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 보여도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는 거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 절대적으로 신뢰하면서 그 속에서 더 능력 있고 위력 있고 권세 있는 이런 삶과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또 주님께 쓰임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31절 이하입니다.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아멘. 여로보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받은 여로보암. 그는 이제 왕이 되자마자 세겜이라고 하는 곳을 거처로 삼고 그곳을 요새화하죠. 사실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는 게 중요하지, 자기가 뭐 요새를 세우고 뭐 어디에 수도를 정하면 좋고, 사실 이런 거는 뭐 다 부차적인 거고 그것이 얼마나 무기력하다는 걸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는데, 하여튼간 뭐 여로보암은 이제 그런 모습이에요. 예, 그렇지만 그렇게 요새화를 삼고 뭐 세겜을 거처로 삼았어도 여전히 두렵습니다. 왜 두렵냐면 자기가 잘해서 왕이 된 것이 아니거든요. 반대급부 르호보암의 완악함 때문에 뭐 왕이 된 것이고 얼떨결에 왕이 된 거죠. 어떤 왕이 되고자 하는 어떤 열망이 있고 막 그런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백성들이 자기를 언제 떠날지 모른다. 어떤 왕의 이런 자기의 어떤 그 영향력을 인정하지 않고 이렇게 할 거다, 이런 생각이 막 들었어요. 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 다윗과 솔로몬에 의해서 지어진 성전은 예루살렘에 자리 잡고 있죠.
이게 이제 솔로몬 다음 세대 이야기니까 여전히 이 성전의 위력, 성전이 주는 영향력은 사실 대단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절기마다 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이렇게 이제 왕래하다 보면 언젠가는 자기의 영향력은 줄어들 것이다. 지금이야 뭐 괜찮지만. 그런 속에서 오는 굉장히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남쪽으로 못 가게 했습니다. 그러려면은 이 성전에 대처할 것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산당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해서 북이스라엘의 최남단인 베델과 또 최북단인 단에다가 이 산당을 세우죠. 원래 성경에서 이 산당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산당은 성전이 없던 시기에 성전의 역할을 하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임시적으로 허락된 그냥 임시 예배 처소 같은 그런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전이 세워진 이후에 이 산당은 이거는 불필요하거든요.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근데 게다가 이 여로보암은 산당에다가 금송아지를 설치했어요. 우리 아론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금송아지 설치해가지고 하나님께 된통 혼이 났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당에다가 금송아지를 설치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대용이죠. 그리고 제사장도 레위 사람이 아닌 사람을 그냥 제사장으로 삼고, 또 초막절은 유대력으로 7월 15일이에요. 그런데 북쪽 지역의 그 기후에 맞춰가지고 7월 15일이면 아직 뭐 이렇게 그 좋은 날짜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달 이후로 8월 15일로 변경해 버렸어요. 자기 마음대로 변경하는 이런 모습이죠. 이후에 이제 나오지만 결국 여로보암은 오늘 이 말씀 제가 쭉 설교를 했는데 여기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은 아무것도 없죠. 다윗의 길을 가는 이런 모습은 전혀 없고 자기 길, 여로보암의 길을 가는 거죠. 자기의 길을 가는 거죠. 이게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추구하고 그 말씀의 통제를 받고 하는 이런 모습이 여로보암에게서는 전혀 없습니다. 그저 자기의 감정과 느낌과 말하자면 자기의 철학, 신념, 뭐 자기의 경험, 자기 예상, 온통 자기가 중심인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 거예요. 성경이 주어졌습니다. 성경의 힘을 믿어야 돼요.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많은 기도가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 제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 무릎을 꿇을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는 이런 마음을 주세요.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는 더 필요한 것이죠. 오늘도 행여라도 우리가 여로보암처럼 자기가 중심이 돼서 하다 보면 이 엉뚱한 짓 하게 되는 것이죠. 오로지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에 통치를 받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자 지름길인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